안녕하십니까, IT요정 곰띠입니다. 최근에 스마트폰 시장을 가장 뜨겁게 달구고 있는 제품은 뭐 누가 뭐래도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겠죠? 제가 그래도 명색이 테크 유튜버인데 이 상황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건을 대여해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광고에서 보셨다시피 요즘 삼성에서 갤럭시 To Go 서비스로 갤럭시 노트 이십을 대여해주고 있잖아요. 저도 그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빌려왔는데, 근데 이거 빌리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갤럭시 To Go 서비스 공식 사이트에 보면은 지점별 재고 현황을 볼 수 있는 스프레드시트가 있는데 그게 두 시간마다 한 번씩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저는 그거를 잘 모르고 그 재고만 보고 갔다가 낭패를 본 적도 있고요. 그리고 일곱 시 이후에 방문했다가 또 일곱 시까지만 대여가 가능하다고 해서 낭패를 본 적도 있고요. 그리고 미리 재고를 확인해보고 가려고 전화를 해서 재고를 물어봤더니 갤럭시 To Go 재고는 전화로 알려드릴 수 없으니 오셔서 재고를 확인하신 후 대여를 해가라, 이런 약간 좀, 좀 불친절해 보일 수 있는 그런 피드백을 받은 적도 있고, 에이씨 안 빌려 씨 이러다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짧게나마라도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우여곡절 뚫고 이렇게 대여를 했습니다. 갤럭시 To Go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총 이 박 삼 일간 대여를 해주고 전 지금 반납까지 한 시간 삼십일 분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을 대여를 해줄 때 기기에 갤럭시 To Go 앱을 깔더라고요. 그래서 그 앱을 통해서 남은 잔여 시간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반납해야 될 시간이 되면은 이게 알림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 알림을 받기 전에 최대한 반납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그래서 제가 이 박 삼 일간 좀 써봤는데 아무래도 이 박 삼 일은 엄청 짧죠. 그래서 간단하게 디자인부터 그리고 제가 이 박 삼 일간 한번 찍어본 사진이나 영상 샘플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벤치마크 스코어도 한번 확인해 볼 예정이니 끝까지 재미있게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장 먼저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의 디자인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자인을 살펴보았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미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카툭튀가 좀 심하게 <laughs> 튀어나와 있긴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게감도 이 카메라 때문에 약간 밸런스도 좀 안 맞는 느낌이고, 주머니 같은 데 넣었을 때 이 좀 튀어나온 게 여기저기 잘 부딪혀서 좀 흠집도 잘 나지 않을까 싶은 걱정도 돼요. 이렇게 카툭튀가 된 이유는 여기에 고성능 카메라를 때려박기 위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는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로 촬영한 어, 영상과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퀄리티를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의 벤치마크 스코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긱벤치 파이브의 벤치마크 스코어를 보면은 싱글 코어 스코어의 경우에는 구백칠십칠 점, 그리고 multi-core 스코어의 경우에는 삼천이백칠 점이 나왔는데, 제가 지금까지 아이폰 에스이 투라든가 갤럭시 Z 플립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스마트폰 벤치마킹 스코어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스코어를 보면은 일단 싱글 코어 스코어의 경우에는 아이폰 에스이 투보다 폭 낮은 네, 그런 결과로 보여지고요. 근데 multi-core 스코어의 경우에는 아이폰 에스이 투보다 약간 높은 수준으로 나오고 있어서 이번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의 성능 자체가 아이폰에 들어가 있는 에이 서티 바이오닉 칩과 네, 비슷한 성능을 내준다고 그렇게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픈씨엘 스코어를 보면은 삼천오백육십구 점이 나왔고, 불칸 스코어는 삼천이백칠십칠 점이 나왔습니다. 역시 벤치마크 스코어는 플래그십다운 스코어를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트 이십 울트라의 성능을 판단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의 유엑스를 한번 전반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 원 유아이를 채택하고 있어서 예, 유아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 갤럭시 제품들과 큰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보통 재미있는 기능의 경우에는 유용한 기능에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서 보면은 일단 S펜을 설정할 수 있는 다양한 메뉴들이 보이고, 뭐 이번에 특별히 S펜에 어떤 기능이 추가됐다기보다는 이번에는 S펜의 어떤 반응 속도를 어, 상당히 높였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뭐 별다르게 볼 게 없는 것 같고, 네, 측면 버튼 설정할 수 있는 기능 이번에 똑같이 들어가고, 그리고 윈도우와 연결, 어, 제가 지금 스마트폰에서 보는 화면을 그대로 윈도우 피씨에서 볼 수 있고 윈도우 피씨에서 조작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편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뭐 특별한 뭐 기능은 보이질 않네요. 마지막으로 S펜을 한번 꺼내 볼까요? S펜 위치가 바뀌었죠. 그래서 이렇게 꺼내면 바로 에어 액션, 네, 이게 뜨는, 이 에어 액션 기능 경우에는 작년에 출시된, 어, 갤럭시 모델에서부터 예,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여러 가지, 어, 제스처를 통해서 어떤 command를 입력하는 그런 기능인데, 네, 이거는 뭐 이번에 새로운 기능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건너뛰기 하고요. 네, 일단 새노트 작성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 이 반응 속도가 빨라졌다는데 한번 해볼까요? 천천히. 어...
반응 속도가 빨라졌다고는 하는데 제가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이게 바로 따라오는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계속 그리다 보면은 좀 빠르게 움직이면은 펜촉과 선의 간격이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벌어져요. 그러다 천천히 움직이면 점점 따라오고 구 밀리미터 세컨드, 구 밀리미터 세컨드까지 시간이 어, 단축이 됐다고 하는데 이거는 노트 텐과 한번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제 손에 노트 텐이 없어서 네, 바로 비교를 해드릴 수는 없는데 원래 어, 이 S펜의 그 반응성이나 이 필기감 자체가 아주 좋았었기 때문에 비난할 만한 그런 요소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를 바로 변환할 수가 있죠. 이런 기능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지금까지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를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네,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전반적으로 플래그십다운 성능이라든가 뭐 사진 퀄리티라든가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주 매끈한 디자인, 이런 점들은 아주 칭찬할 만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카툭튀, 이 카툭튀 부분은 적응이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어, 대여 시간이 다 되어가는 <laughs> 관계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다음번에 혹시 노트 이십 울트라를 다시 어, 입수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면은 더욱더 상세한 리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IT요정 곰띰이었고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